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삼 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먼저 만기인 날 보면 갭상에 이 내렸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내려오는데, 이번 달은 만기 전까지 보면 상승 흐름 나왔다가 하방으로 내리 내렸다가 다시 이제 잠깐 올렸다가 다시 내리는 형국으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큽니다. 어, 미장 보면 아침 아홉 시부터 오늘 어, 상승이죠. 이 상승 갭상에서 이제 횡보하다가 다시 두 시, 열두 시에 다시 올라갔다가 또 내렸다가 그 세 시부터 쫙 올렸습니다. 다우가 그랬고요. 나스닥도 아침에 어, 엄청나게 상승 또 했죠. 아홉 시부터 횡보하다가 눌림목 살짝 주고 다시 올렸어요. 그래서 우리 장을 보면 우리 장도 아침에 갭상을 했는데 이 전일 이제 삼백팔 점 오구까지 이제 눌렸다가 시가가 삼백십삼 점 구삼이에요. 코스피 이백인데 삼백십삼에서 삼백십팔까지 올라갔는데 이제 어, 이 흐름을 보면 뭐 진폭 상방, 상방 진폭 터치하고 눌렸다가 다시 몸통으로 뚫고 overshooting까지 터치하고 또 눌렀다가 다시 overshooting 넘어서 끝나는 흐름입니다. 개인들 투자 매매, 시간대별 투자 매매 보면 개인인, 개인이 매도했겠죠. 당연히 매도 일조 가까이 매도하고, 음, 삼천억, 칠천억 이렇게 기관 외국인들 매수했죠. 예. 그리고 선물도 당연히 외국인들이 엄청난 매수, 만 사천 계약 매수, 개인 매도, 증권이 매도 쳤는데, 그래서 원웨이 상방장 연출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은 어, 미장 뭐 옆으로 갭상에서 횡보해도 우리 장, 어, 지금 팔 일날 끝나고 며칠 금, 월 이렇게 이틀간 음, 올라간 거 갭으로 반영했고, 어, 갭으로 반영을 제대로 안 했어요. 음, 엄청나게 상승을 했죠. 자, 코스피, 그러니까 선물 보면 이제 만기 흐름을 보고 이제 우리나라 생각하면 실제로 이제 예전에 제가 이 overshooting, 이게 상방 overshooting 터치하고 그 다음부터 쫙 내렸는데 또 그 자리에 왔습니다. 음. 결국 오늘, 오늘 삼백이십이까지 차라리 올렸으면 또 이제 내려갈 가능성이 높았는데 지금 터치를 안 했어요. 예, 알에스아이도 뭐 여기서 매수, 여기 잠깐 보면 이제 항상 이런 매수 divergence를 보이고 이제 올라가는 흐름을 연출합니다. 장은 여기서 매수 타이밍이죠, 여기가. 그리고 음, 보시면 자, 뭐 이렇게 매도 추세, 저는 이제 이, 이 꼭지점에서 추세 매매로 본다 해도 이제 매도에서 단기 올라갔다가 내려왔는데, 제가 간단하게 이렇게 이제 상승해서 음봉 밑으로 내려와서 옆으로 횡보할 줄 알았는데, 예, 횡보하고 위로 올라가다가 내려올 줄 알았는데 상승해서 이제 하방 이 음봉을 다시 밑으로 와서 이 저점을 깨고 밑으로 내려온 흐름이 될까 했는데 지금 또 삼십삼 이평선까지 다시 올렸습니다. 매수 신호도 떴고요. 청산과 동시에. 그래서 여기서 올라가지 못하면 뭐 다시 내려와야 되는 흐름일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엄청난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자, 삼 분봉으로 봐도 오늘 매매할 것은 솔직히 매매할 자리는 없었습니다. 자, 보시면 삼 분봉으로 보면 갭상에 뭐 갭, 눌림목 주고 올라가는 게 정석, 정석인데 우리 장이 워낙 이틀 동안 빠진 상태에서 외국이, 외국장은 계속 올렸잖아요. 그래서 갭상이 차라리 이렇게 크게 나와서 그냥 눌려버리면 매매하기 차라리 편하죠. 이게 어중간하게 매매 갭상에서 이제 아침에 살짝 눌러준, 아침에 삼 분 거의 육 분 만에 육 분, 삼 분 지나고 육 분 저점 찍고 이제 계속 올렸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여기 상방 overshooting, 상방 이게 진폭이 무서운 게 이거 보시면 봐요. 이게 중심선 위에서 한 번도 안 깨잖아요. 몸통을 몸통을 안 깨고 중심선 만들고 위로 올라가잖아요. 계속. 자, 진폭 상방 맞고 눌러줘요. 이렇게. 그렇죠? 진폭 상방 맞고 눌러줬죠. 결국 몸통 이게 삼십삼 이평 지지하고 이제, 그러니까 이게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하냐? 저는 이제 이렇게 보거든요. 이렇게 삼십삼 이평선이 올라올 때까지 횡보, 옆으로 횡보하면서 어, 기다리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삼십삼 이평선이 이렇게 올라올 때까지의 시간이 필요한 거죠. 열 시 반까지. 그래서 이 삼 분봉 열 시 반까지 이렇게 계속 가야지만 이렇게 여기서 올라오는 거죠. 삼십삼 이평 지지하고 다시 올리는 거죠. 그래서 이 흐름들은 이렇게 나타난다고 보고요. 자, 자, 상방 오버, 상방 진폭을 몸통으로 올라가도 이제 계속 눌러주잖아요. 그래서 몸통으로 내려온 적이 없어요. 이때 overshooting까지, 자, overshooting까지는 못 갔어요. 여기서는 overshooting까지, 이, 여기 overshooting, 여기서 보면 overshooting이죠. 여기 맞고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장이 강한 장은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그러니까 틱틱이도 나와요. 나와, 나올 자리 틱틱이. 매도 때리면 매도 때리고, 매수 자리는 뭐 솔직히, 자, 매수 자리는 여기 돌파할 때 매수, 어, 그리고 나서는 없습니다. 매수 자리는 아침에 매수, 아침에 시가에서 매수하지 못하면 이렇게 매수할 데가 없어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돌파 매매 좋아하시는 분들은, 자, 여기서 돌파 <clears throat> 돌파 못했죠. 몸통으로. 자, 돌파 못했어요. 돌파했는데 다시 눌러버리잖아요. 이게 매도까지 떠버리고, 이게 지금 보면 십 분 반 상당히 누른 상태예요. 뭐 삼백십칠에서 삼백십칠인데 이게 많이 안 빠지는 것 같은데 보면은 급속도로 빠지는 느낌이죠. 다시 돌파해 가지고 몸통으로 매수 따라가서 매수한다 해도 또 눌러주잖아요. 누르고 가잖아요. 여기서 매수했다 해도 삼백십칠 점 팔공이나 매수, 어, 팔공이나 매수해서 결국 파는 자리는 여기서, 여기서 매수하잖아요. 그러면 여기 매도 자리 삼백십구 점 일오, 여기는 틱틱이밖에 안 돼요. 삼백십칠, 삼백십구.
일 포인트 정도 먹고 나오겠죠. 음, 이런 식의 흐름이 됐죠. 자, 그러면 자, 옵션을 보겠습니다. 옵션은 엄청난 흐름이 에, 나왔죠. 옵션 어, 갭상에서 어, 갭상에서 이 점 칠칠, 이 점 칠, 이 점 사, 이 점 일 점 팔육에서 끝난 이백, 삼백이십을 보겠습니다. 삼백이십. 삼백이십을 볼게요. 음, 삼백이십. 자, 전일 종가가 목요일날 종가가 일 점 팔육이, 이 점 공팔에 끝났어요. 이 점 공팔. 근데 오늘 이 점 공팔이면은 뭐 오늘 오 점 오이까지 올라, 오 점 삼이까지 올랐으니까 딱 두 배 올랐죠. 두 배 올라갔는데 풋은 육 점 육칠에서 끝난 게 종가 저가로 끝났습니다. 종가 저가로. 풋은 더 빠질, 더 빠지겠죠? 자, 이 삼백십, 삼백십, 풋, 삼백십, 삼백십이죠. 콜, 콜로, 콜부터 볼게요. 음, 갭상에서, 음, 결국 삼십삼 이평선 타고 다니죠. 이렇게. 그래서 갭상에서 보시면 일 차, 일 차 맞고 떨어지지도 않아요. 일 차, 또 이 차 이런 식으로 올라가요. 일 차 옆으로 횡보하다가 이 차까지 뚫고 계속 지지, 지지, 지지 하다가 결국 삼 차까지 이 점 칠팔까지. 삼 차가 아니라 오 차죠. 오 차. 오 차, 사 차인가? 사 차? 사 차. 잠깐만요. 오 점 삼이, 오 점 삼이, 삼 차까지 갔죠. 삼 차. 삼 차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삼 차에서도 뭐 돌파해서 뭐 돌파했다고 추격 매수한 사람들은 삼 차에서도 당해요. 이렇게 이렇게 내려버리는 거예요. 오 점 오이까지 뭐 누른 상태에서 그냥 쫙 내려버리잖아요. 매도 신호 뜨고, 매도 신호 뜨고 내리고, 매도 신호 뜨고 내리고. 여기서 항상 보면 매도 신호 뜨면 조심해야 돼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변곡일 때는 이렇게 뒤집어지죠. 이렇게 항상 매도 신호는 조심해야 되고. 자, 개파락했는데 일 차 지지 못하고 이제 반등도 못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거기 풋은 아, 대놓고 매도를 때렸어요. 봐보시면 반등도 못하죠. 반등을 못해요. 선물 올라가도 올라가지도 못해요. 지금 여기 자리 딱 매수밖에 없어요. 일 차, 이 차 지지, 일 차 매수가, 이 차 매수가에서 딱 이 틱 뛰기 지지 봐요. 이 점에서 삼 점 일팔, 삼 점 일팔인데 삼 점 일구, 일구 한 틱 위에서 올라가 버렸잖아요. 그리고 올라가 봤자 삼 점, 삼 점 삼공이면은 뭐 일구, 열 틱이 열 틱. 또 눌러주잖아요. 몸통으로 깨고 매도 신호 뜨고 몸통으로 깨잖아요. 매도 신호에 몸통 깨는 것은 이것은 그냥 바로 빠져요. 빠져. 이렇게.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차라리 왔으면 좋은데 여기까지 안 오고 그냥, 그냥 마무리하고 끝났습니다. 저는 이제 이게 거의 본전 왔다가 지금 다시 열심히 내려가고 있죠. 삼천, 삼천이백오십 여기 플러스, 플러스까지 봤는데, 어, 플러스까지 봤는데 안 털고 그냥 있습니다. 그냥. 아, 올라갈 거라고 보시고, 아, 매도, 매수 신호 떴고 여기 매도 신호 떴는데, 아, 아깝습니다. 그냥 눌렸다가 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요. 진폭은 이때 이제 하방 overshooting 때가 이제 이때가 이제 맥점 자리죠. 이런 자리가 와야 됩니다. 지금. 그래서 다 더 안 빠졌어요. 더 빠져야 되는데 지금 여기, 여기 보시면 여기가 이십, 이십이 평, 이십이 평. 아, 눌렸다가 올려주고 다시 눌림 이십이 평까지 왔습니다. 지금. 오늘 밤 미장, 오늘 밤하고 내일 밤이 중요하겠죠. 오늘 밤은 벌써 선반영했다고 하면 내일 밤에 장대 음봉이라도 뭐 행, 오늘 십자형 도지 내일 음봉이라고 봤을 때 이제 우리 장은 뭐 옆으로 횡보하거나 위로 다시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거고, 이제 원래는 이런 자리는 이제 우리나라가 바닥이다, 음, 전저점이 바닥이다 하면은 짝, 짝꿍댕이 패턴이라 해서 지금 위로 상승하 삼백육 이렇게 보시면 저 짝꿍댕이 패턴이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장대 양봉 한번 나오고 실제로는 이렇게 이렇게 짝꿍 패턴으로 이렇게 올라가야 될, 어, 저 이천팔백오십칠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이게 저점이 안 깨지면, 예, 가능성 있죠. 뭐 이천구백사십까지도 한번 갔다 올 수 있는데, 어, 저는 이제, 어, 이천육백육십이 최대한 올라갈 수 있는 게 이천육백육십, 여기 오십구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갈 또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뭐 팔 것도 없고 여기를 돌파해야지만 이제 위로 올라가죠. 이 매수 신호의 힘이 어떻게 될지, 이 정도 올라갔으니까 또 이 정도 올라갈지 두고 보겠습니다. 또 구름대로 나오면 여기 삼십삼 이평선 맞고 구름대로 나오면 또 밑으로 쫙 내려가겠죠. 이것은 뭐 어떤 큰 문제가 생기지 않으면은 나타나고, 실제로는 전체적인 이렇게 연봉을 봐도, 어, 이렇게 십 년 평균선까지 왔다가 다시 올라가고, 연봉도 그렇죠. 어. 그리고 월봉도, 월봉도 이렇게 옆으로 위아래로 중간이잖아요. 이렇게 갔다가 반절 정도 빠졌죠. 여기 반절 정도 빠졌는데 저점 깨고 내려가면 뭐 이렇게 보고 중심선 정도밖에 안 해. 밴드 중심선 또, 또 하방입니다. 여기 깨졌기 때문에 여기 깨졌죠. 그럼 반등, 여기가 깨지면 이제 이 고점에서 여기 깨지잖아요. 이게 지지하고 올라갔는데 만약에 올라가다가 못 올라가고 깨지면 그 다음에 고점 두 번째 여기까지 내려옵니다. 여기까지 천칠백칠십팔, 천칠백칠십팔 정도까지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번 하락은 천칠백칠십팔 정도까지, 천칠백칠십팔이나 천팔백오십구 이 사이에서 한번 눌렸다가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 이천사백까지 다시 한번 올라가지 않을까 예상 시나리오입니다. 어, 지금 현재, 어, 오늘 밤 미장 영 점 육일, 영 점 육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자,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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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고 있는 상태고요. 미니다우도 상방 오버시팅, 울트라, 에스큐큐큐, 티큐큐큐 엄청 열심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삼십구 점 오구. 제 거는 이제 이게 플러스는 아니었지만 뭐 거의 플러스 제로에 가깝다고 마이너스 이십, 뭐 이것은 뭐 칠 퍼센트 정도 빠졌을 때, 나스닥 칠 퍼센트 올라갔을 때니까 칠 퍼센트 정도 올라갔다고 보면 되죠. 그때 상태에서 한 삼 일 만에 이렇게. 음, 나스닥은 여기 보면 하루 이틀 삼 일 만에 이렇게 올라갔어요. 이런 식으로 삼십삼 이평선이 저는 이렇게 주봉, 주봉도 멋있게 올라가고 있는데, 예, 주봉 보면 짝꿍댕이 패턴이죠. 예, 이렇게 올라갈 것 같이 같은 모습은 보이고 있습니다. 월봉은 근데 안 좋아요. 월봉 일, 이, 삼, 사, 오, 오 파가 남아있고 일, 이, 삼 조정파면 이 저점을 안 깨야 되겠죠. 일, 이, 삼, 사, 오, 파. 여기 열심히 또 빠지면은 나중에 여기까지 빠진다고 했을 때 저는 최소한 여기는 빠지지 한 육천십오까지 빠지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고요. 고점에서 여기 지금 반등하는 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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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삼십삼 이평선이 딱 여기서 저점 정확하게 찍고 올라가고 있죠. 음, 주봉, 주봉의, 주봉의 흐름은 양봉이고 여기가 올라가느냐, 여기 이거 맞고 떨어졌잖아요. 맞고 떨어졌는데 맞고 떨어지고 떨어지고 여기가 어떻게 될지 이제 봐야 되겠습니다. 일봉상으로는 저는 시나리, 예상 시나리오를 이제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살짝 못 통과하고 이렇게 내릴 걸로 예상은 했습니다. 어, 제 포지션은 그냥 하방으로 구축되는 상태고, 여기는 마이너스, 여기 정도면 뭐 본전, 이 정도의 하방 구축해 놨으니까 열심히 빠지면은 뭐 플러스로 돌아갈 거란 같습니다. 마이너스일 때 견디는 것과 이제 플러스가 됐을 때 이렇게 본전, 본청에 다시 해서 이렇게 잡을 수 있지 않냐 이런데, 실제 상황은 그렇지 않고요. 그냥 들고 있겠습니다. 음, 이상으로 오늘 장 구월 십삼일 저녁장, 저녁에 시황을 마쳐드리고, 내일 미장은 저는 이제, 어, 선반영에서 올라갔다 해도 올라가면 올라간 만큼 더 내려올 거라고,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들 성투하시고 열심히 저는 하방, 하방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반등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